네, 이번 코너는 전략주 에이에스 시간입니다. 두 분의 전문가님께서 추천드린 종목에 대해서 어떤 전략이 필요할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공대원 대표님의 전략주 에이에스 들어가 볼 텐데요. 오랜만에 출연해 주셨는데 첫 번째 종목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차 전지 관련주 금양입니다. 오늘 강한 상승 나왔고요. 장중 이십팔 퍼센트, 또 마감도 이십사 퍼센트 오르면서 마감을 했는데 제가 이 이백 지수에 편입된다는 뉴스도 본 것 같은데 금양 앞으로의 전략 어떻게 세워보면 좋을까요?
네. 네, 금양이 그때 당시에 차트를 보고 좀 얘기를 한다면은, 네, 금양이 dead cat bouncer를 좀 예상을 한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그때 당시에 어, reopening이 굉장히 잘 갔었을 때예요.
네. 네. 음, 네. 음.
어, 리튬을 저는 그때 금양이랑 미래나노텍이 어, 그때 당시에 적일봉을 좀 기대를 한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이 하락하면서도 이렇게 dead cat bouncer로 반등을 주기 때문에 어, 반등을 좀 기다려보자라고 한 요 부분쯤에 나갔을 거예요.
네.
예. 그때 당시에 한 십구 퍼센트, 십구 점 육삼 퍼센트 정도 이만 육천 원대를 어, 기록했던 그런 부분이고, 지금 뭐 지금 보유하고 있으신 분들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요 부분이기 때문에 만약에 들고 있더라면은 한 세 배 정도의 어, 수익이 <laughs> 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어, 아직까지 어, 오늘 보면은 금양도 그렇고 미래나노텍도 그렇고 리튬 관련주는 뭐 죄다 지엔원에너지도 그렇고 죄다 오름세를 좀 보이고 있죠.
네. 그쵸. 네. 음. 네.
일단 추세를 먼저 지금 신고가를 지속적으로 매일매일 지금 달리고 있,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추세선이 좀 이탈하지 않는 이상은 지속적으로 좀 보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관련 리튬 관련주, 이차 전지 관련주가 어떤 흐름으로 어, 유지하고 있는지를 좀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지금까지 들고 계신다면은 보유하시고, 보유하시고 흐름 보면서 대응을 하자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네.
거래량도 추가적으로 보면서 대응하시면은 거래량이 더 터졌는지 안 터졌는지 보면서 대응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금양 첫 번째로 에이에스에 봤습니다. 오늘 리튬 관련주 전반 강세가 나왔는데요. 추세가 이탈하지 않는다면 지속적으로 보유 의견으로 남겨주셨습니다. 다음 종목은 화장품 관련주 한국화장품 제조입니다. 오늘은 약보합으로 거래 마감하긴 했지만 어, 이런 지난주 금, 월요일 모두 상승세가 나왔는데요. 한국화장품 제조 이제 마스크도 이런 대중교통 해제가 됐는데 이런 모멘텀도 더 받아갈 수 있을까요?
자, 한국 화장품도 어, 마스크, 아, 마스크 전면 해제 때문에 부각을 좀 받았었죠.
음. 네. 음. 네.
근데 추세적으로 본다면은 아직까지도 지속적으로 고점이 낮아지고 저점이 낮아지고 있, 있어요.
어.
아직까지는 경기 침체에 대한 불안감이 좀 남아있는 상황이고, 지금 지수 역시 좀 눈치 보기 장세가 지속적으로 이어지는 만큼 어, 그리고 reopening 관련주가 어, 돌아가면서 좀 수급은 들어오고 있, 있긴 하지만은 그러나 지금 이 저점은 계속 지속적으로 낮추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예, 차트를 같이 보신다면은 일단 전반적으로 지금 고점을 일월 십구일 날 삼만 칠천 원 정도를 형성하고 나서 고점이 지금 낮아지고 있는 상황이고 어, 저점도 좀 낮아지고 있는 상황이죠.
네. 음. 네. 네. 음.
예, 아직까지는 추세가 지속적으로 좀 하방에 있다. 단기적으로 물론 아까 금양 차트처럼 어, dead cat bouncer가 좀 기술적 반등이 좀 나왔지만은 아직까지는 추세를 전환한 게 아니다. 아직까지는 어, 추세가 전환한 게 아니, 저점을 형성, 높이 형성하면서 전환한 게 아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어, 지속적으로 좀 관망으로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화장품이라든지 reopening, 그리고 뭐 엔터주라든지 혹은 뭐 게임주라든지 어, 돌아가면서 순환매를 좀 보이고는 있지만은 아직까지는 지속적으로 좀 더 지켜보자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네, 이 한국 화장품 제조, 화장품, 뭐 reopening 엔터게임주 돌아가면서 수급이 들어오긴 하지만 일시 반등으로 추세가 전환된 것은 아니기에 고점과 저점 낮아지며 조정받고 있다 말씀 주시면서 관망으로 의견 주셨습니다. 다음 에이에스 종목은 한국석유입니다. 오늘 보합으로 만 이백이십 원으로 마감을 했는데요. 어, 이 에스브이비 사태발 은행 이슈로 유가가 약세를 보이면서 오늘도 배럴당 육십칠 점 팔이 달러로 마감을 했습니다. 한국석유는 어떤 전략 필요할까요?
자, 한국석유는 아까 그 골드만삭스도 좀 전망을 좀 낮췄다고 좀 얘기를 했었고, 반면에 좀 상반되는 의견도 의견이 좀 갈립니다.
음. 네. 음. 네.
경기 침체가 오지 않는다, 경기 침체가 올 것이다, 이렇게 의견이 좀 상반되고 있는 상황이고, 삼월 달에 지금 이십오 비피 인상이 더 좀 유세한 상황이죠.
음. 음. 네.
그런 상황이고, 지금 어, 월봉을 본다면 이거 일전에도 한번 얘기를 한번 드렸었는데, 박스권으로 매 월마다 지금 어, 작년 칠월 달부터 어, 현재까지 한 한 열 번인가요? 열 번 정도 매 월마다 박스권을 좀 형성하고 있어요. 지금 어, 구, 구천팔백 원 부근에서 어, 많게는 만 이천 원까지 박스권을 매 월마다 그리고 있는 상황이고, 어, 제가 볼 때는 구천팔백 원 부근 박스권을 좀 이탈하지 않는 이상은 지속적으로 좀 보유를 하시는 게, 어, 저 보유를 하고 좀 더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유가도 항상 뭐 배럴당 한 칠십 달러에서 팔십 달러를 계속 뭐 반복적인 흐름을 좀 보이고 있는 만큼 어, 아직까지는 경기 침체가 확실히 온 것도 아니고 잔불은 남아있지만은 좀 더 들고 가서 박스권 형태를 좀 기다려보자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음. 네. 네, 한국석유에 대해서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삼월에 베이비 스텝 인상이 유력시 되면서 지금 한국석유의 주가도 매 월마다 구천팔백 원에서 만 이천 원 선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는데요. 박스권 하단인 구천팔백 원 이탈되지 않는다면 이 경기 침체 잔불은 남아있지만 그래도 보유 쪽으로 의견을 주셨습니다. 다음 종목입니다. 수젠텍, 이 자, 진단키트 제약바이오 관련 주입니다. 삼월 팔일에 자사주 매입 소식에 구 퍼센트 상승세를 보이다가 삼월 십사일 날 최저점을 보였는데요. 이 수젠텍은 또 어떤 이야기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수젠텍은 코로나 확산세가 좀 강하면 강해질수록 좀 매수세가 들어오는 그런 진단키트 관련주죠.
음. 네. 음. 음. 네.
어, 일단 대기업들이 현재 투자하고 있는 어, 종목 기업들은 일단 로봇이나 지금 에이아이나 뭐 이차 전지 이런 쪽 반도체 이런 쪽으로 좀 어, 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무래도 미래 먹거리 쪽으로 돈이 들어가는 만큼 수젠텍은 좀 거래량이 좀 다소 적고 좀 저점을 점점 낮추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음. 음.
네, 코로나 확산세도, 확산세도 날씨가 점점 따뜻해짐으로써 점점 점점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손절가를 잡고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의견을 드리고, 어, 제가 항상 정방분들한테도 항상 얘기를 하지만은 코로나 관련주는 어, 상계 처리로 항상 얘기를 하고 미래 먹거리 쪽으로 좀 들고 가라. 이차 전지라든지 돈이 들어오는 쪽으로 일단 매수세가 들어와야 매수세가 들어오고 거래량이 좀 붙어야 그래야 어, 주가가 올라가지. 어, 매수세가, 어, 매도세가 강하면 강할수록 당연히 주식은 하락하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손절가를 잡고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수젠텍 로봇이나 에이아이 관련 같이 미래 먹거리로 수급이 몰리면서 코로나 관련주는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돈이 들어오는 테마 쪽으로 관심을 옮겨가자 말씀 주시면서 손절가 잡고 대응하는 전략으로 이야기해 주셨네요. 말씀해 주신 공대원 대표님에게 방송 이후에도 더 자세한 전략을 듣고 싶으시면 문자 샵 삼칠칠이 번으로 공대원 대표 적어서 보내시면 저희가 입장 가능한 오픈 채팅방 링크 보내드리고요. 화면 하단에 큐알코드도 보이시죠? 휴대폰 카메라 대주시면 입장 가능하니까요. 편하신 쪽으로 들어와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어서 송가람 대표님의 전략주 에이에스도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수익 실현하고 나서 다시 재추천해주신 꿈비입니다. 삼월 십오일에 매수를 했고요. 저출산 관련 대장주 꿈비인데 오늘 지난주 대비해서도 수익률이 두 배 정도 올라갔습니다. 꿈비 어떤 전략 또 말씀해 주실까요?
네, 이번에 또 꿈비를 보게 됐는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이제 이, 이 이월 이십팔일 방송에서 제가 처음 말씀을 드린 이후에 이 만 구천 원에서 바로 추가 급등이 나오면서 뭐 오십 퍼센트 정도 이런 상승이 나왔습니다.
네. 음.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단기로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기술적인 흐름에서 우리가 여기서는 이제 어느 정도 수익 실현을 하고 물량을 축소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렸고, 이 종목은 편입 종목에서 제외하고 다시 한번 이렇게 추천을 드렸었는데 이 목표가 십오 퍼센트를 초과하고 십칠 퍼센트 수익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수익 달성을 하게 된 종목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제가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지만 지급 수급이 어느 정도 집중이 되고 있지 않은 상황이다.
음.
이런 집중되지 않은 수급 상황들 속에서는 정부 정책주를 우리가 봐야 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꿈비 같은 경우에는 이 정부 정책주들 중에서도 대표적인 저출산 관련주입니다. 저출산 관련주들 중에서 가장 강한 흐름, 일명 대장주로 움직이고 있는 흐름인데요.
음.
이 정부 정책주들 같은 경우에는 한번 수급이 몰리게 되면 지속적으로 하락을 반복하다가도 다시 상승이 나오는 흐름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정부 정책 관련된 종목들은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여기에서 다시 한번 어느 정도 수익을 실현을 하셨기 때문에 지금은 단기로는 어느 정도 고점에서 눌리는 흐름이 나왔다라고 보여지고요. 여기에서는 제가 두 번째로 말씀드렸던 가격 라인 이만 삼천 원대 이 가격대까지 뭐 다시 눌리게 된다라면 또 다시 매수가 가능한 위치다.
어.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정부 정책주 관련된 대장주는 우리가 단기로 눌렸을 때 어느 정도 가지고 가고 급등이 나왔을 때 수익 실현하는 이런 방법을 가지고 가면 우리가 수익 실현을 하면서도 리스크 관리까지 함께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뭐 한 달이 되지 않는 보름 정도의 기간 안에서 그렇게 매매하는 방법을 제대로 보여드렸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렇게 상한가 두 번이 나온 이후에 다시 눌림에서 매수해서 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왔기 때문에 이 종목 외에도 우리가 뭐 전기차 관련된 이슈라든지 정부에서 발표했던 육 대 집중 육성 사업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공개방송에서 추가로 말씀을 드리겠지만 그런 섹터에서의 종목군들 그리고 회사들은 여기서 우리가 좀 더 체크를 해야 될 필요가 있겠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이 꿈비 어느 정도 수익 실현하고 나왔지만 다시 눌렸을 때 이 이만 삼천 원대 가격 라인에서는 다시 한번 모아가 볼 위치가 나올 것이다. 여기서 바로 추가로 상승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이 다시 한번 지지 라인이 나오게 된다면 매수 관점으로 접근이 가능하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꿈비 저출산 정부 정책 관련주 중에서 가장 강한 흐름으로 움직임 보이는 대장주입니다. 오늘도 장중에 구 퍼센트 상승 이만 팔천육백오십 원 터치하면서 종가도 이만 육천칠백 원으로 두 번 모두 수익 실현 완료한 종목입니다. 전문가님께서 이만 삼천 원대로 가격대 다시 한번 눌림 나오면 재매수 가능하다 말씀 주시면서 계속해서 조정 시 매수 또 급등 시 매도로 수익 실현 가능한 종목 전략들 말해주고 계십니다. 다음 에이에스 종목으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이월 십오일에 매수했던 엔터 관련주 에스엠씨엔씨입니다. 이런 이 경영권 분쟁 이슈 외에 다시 한번 이제 매수로 접근한 종목인데요. 지난 방송 때 매수 유효한 종목 말씀해 주시면서 삼천삼백 원 선 저점 지지될 경우에 상승세 노려보자 말해 주셨거든요. 에스엠씨엔씨는 어떤 전략도 추가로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에스엠씨엔씨 같은 경우에도 비슷한 흐름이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네. 음.
여기에서 이월 십오일에 시초가 부분에서 우리가 접근을 해서 이날 이십오 퍼센트 정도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 이후에 말씀을 드렸던 것이 우리가 엔터 미디어주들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이런 경영권 이슈만으로 생각을 할 섹터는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후 같은 경우에는 우리 삼 대 뭐 엔터 대장주라고 할 수 있는 뭐 에스엠이나 와이지 이런 엔터주들 같은 경우에 이번 상반기 굉장히 실적이 잘 나왔다라는 부분, 그리고 그 이어서 reopening 관련해서 실적이 좀 더 좋아질 구간에 나와 있다라는 점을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에서 어느 정도 경영권 이슈로 올라온 부분은 맞지만 여기에서 눌림 이후에 다시 한번 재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단기로 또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온다면 주의해야 될 구간이다라고 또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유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고점에서 물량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서 거래량을 늘려나가는 흐름이 나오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주의가 필요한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삼만 삼천 원대 라인에서 다시 매수 접근이 가능한 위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뭐 저점이 어느 정도 삼만 삼천 원대까지 계속 눌리면서 단기 박스권 흐름을 다시 만들고 있는데요. 이런 엔터주들 같은 경우에는 뭐 상반기 어느 정도 추가로 좋은 흐름이 나올 것이다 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의 이런 경영권 이슈가 있기 전에 라인대, 가격대, 이 가격대에서는 이 작은 박스권 돌파 이후에 단기 반등까지 충분히 노려볼 수 있겠다. 그리고 사천이백 원대 돌파가 나온다면 다시 상승 추세로도 전환이 가능한 위치에 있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에스엠씨엔씨 엔터미디어 관련주 단발적 이슈 외에도 앞으로의 전망을 긍정적으로 계속해서 말해주고 계십니다. 눌림 이후에 재상승 전망해 주셨고요. 삼천삼백 원에 다시 매수 접근 가능하다. 상반기 좋은 흐름 예상과 함께 사천이백 원 선 돌파할 시에 상승 추세로 전환될 수 있다는 점까지 체크해 드렸습니다. 다음 종목입니다. 어, 공대원 대표님과 같은 전략주이신데요. 이월 십오일에 매수했던 한국화장품 제조입니다.
오늘 이 엘지생건이나 아모레퍼시픽 같은 대형주 좋은 흐름 보였었는데 한국 화장품 제조는 또 어떤 전략 필요할까요?
네, 엘지생건이나 아모레퍼시픽 같은 종목들이 오늘 좋은 흐름이 보였습니다.
음.
그리고 좋은 흐름 외에도 어느 정도 오늘 시장에서는 외국인 수급이 미미한 모습이 보여졌는데요. 하지만 이 선물 시장에서는 외국인 수급이 어느 정도 나왔다라고 보여집니다. 오늘은 뭐 개인 수급이 주를 이루었고 그리고 기관 수급이 약간 뒷받침되는 모습이었지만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현물에서는 매도 포지션이 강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렇지만 이 화장품주들 같은 경우에는 대형주 위주로 이제 저점에서 큰 물량은 아니지만 현물에서도 어느 정도 매수가 들어왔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이 흐름 속에서 우리가 지금 대형 화장품주들이 다시금 이런 상승 흐름이 나오게 된다면 이런 중형 화장품주들 그리고 소형 화장품주들도 따라서 다시 이렇게 상승 흐름으로 나올 수 있겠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reopening 관련해서 기대감 그리고 마스크 완전 해제, 거기에 이제 중국의 단기 비자 면제 이런 이슈들이 완전히 해소되지는 않았다라고 보여지지만 이런 reopening 관련해서 이런 기대감들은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화장품주들이 좀 더 여기에서는 다시 상승할 모멘텀은 가지고 있지 않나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런 대형주들의 흐름을 집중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화장품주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중국의 매출이 어느 정도 뒷받침돼야 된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고요. 기존에 이런 화장품주들이 강했던 이유가 중국발 이슈 그리고 중국의 매출 상승에 대한 이런 기대감들이 강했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는 중국에 대한 어느 정도 이슈, 뭐 게임주들과 마찬가지로 뭐 신규 이런 거래가 나온다든지 아니면 중국에서의 이슈가 나온다라고 한다면 다시 추세 전환해서 상승 흐름도 나올 수 있겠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가격대에서는 이 이만 칠천 원대에서 작은 박스권 라인을 어느 정도 그리면서 상승 흐름에서 다시 눌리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대형주가 어느 정도 지금의 추세를 유지하면서 상승이 나온다면 이 한국화장품제조 같은 중형주들도 충분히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겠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한국 화장품 제조 오늘 현물에서는 외국인 수급이 들어오지 않았으나 그래도 선물 시장에서 외국인 수급 들어온 점 짚어주셨고요. 화장품 대형주 흐름과 함께 중소형주 모멘텀 받을 수 있다고 말해주셨습니다. reopening 그리고 마스크 해제 또 중국 단기 비자 재료 더해지면서 기대감은 남아있다고 화장품주의 앞으로의 상승세 제시해드렸습니다. 다음 에이에스 종목은 삼월 팔일에 매수했던 이것도 국가정책 수혜주 원격 의료 관련주 인성정보입니다. 인성정보 오늘 좀 조정받았는데요. 인성정보는 어떤 전략 새롭게 필요할까요?
네, 인성정보 같은 경우에도 지금 많이 눌렸습니다.
음. 네.
어느 정도 정부 정책주 관련해서는 우리가 지속적으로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인성정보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거래량이 거의 지금 최근에는 없는 모습인데요. 여기에서 이 거래량이 없는 흐름이지만 이 원격 의료 관련주들이 크게 지금은 흔들리는 모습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거래량이 거의 없는 모습에서 이제 고점에서 눌렸지만 다시 어느 정도 이제 저점에서 거래량이 나오면서 상승하는 흐름이 나와줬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서는 좀 더 상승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구간이 왔다라고 보여지고요. 뭐 정부 정책주들 관련해서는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 이제 한번 이슈가 있었던 정부 정책 관련된 종목들은 우리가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겠다라는 점, 그리고 첫 번째로 가장 강하게 갔던 종목, 그리고 또 한 가지 본다면 가장 강했던 종목과 커플링돼서 주가가 상승을 이끌었던 그 종목군들을 살펴보실 필요가 있겠는데요. 이 인성정보 같은 경우에는 유비케어와 함께 대표적인 원격 의료 관련주이기 때문에 이런 원격 의료 관련주들은 앞으로 노령화 사회 그리고 의료비가 증가하고 있는 상황들 속에서 부각받을 수밖에 없는 흐름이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제가 이전에 바로 말씀드렸던 저출산 관련주들과 원격 의료 관련주들은 정보 정책 관련해서 우리가 꾸준히 관심을 가져야 할 종목군들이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고요.
음.
기술적 위치를 살펴보게 된다면 이천이백 원대 라인에서 다시 지지가 나오고 올라간다라고 한다면 어느 정도 지금 위치에서는 물량을 더 모아 가볼 만한 위치에 있다라는 점을 체크하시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인성정보 원격 의료 관련주로 거래량에 타격 입은 정도는 아니기에 좀 더 상승 흐름을 기대해보자 말해주셨습니다. 또 정부 정책주 지속적으로 관심 가져보자 제시해드렸고요. 기술적 위치도 이천이백 원 라인 물량 더 모아갈 수 있다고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에스 도와주신 송가람 대표님에게 방송 이후에도 더 자세한 정보, 많은 전략을 듣고 싶으시면 문자 샵 삼칠칠이 번으로 송가람 대표 적어서 보내시면 저희가 입장 가능한 오픈 채팅방 링크 보내드리고요. 또 화면 하단에 큐알코드 보이시죠? 휴대폰 카메라 대시면 입장 가능합니다. 저 다음 코너 도전 상한가에서 전략주에 대한 힌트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힌트 듣고 정답 아시는 분들도 여덟 시 송가람 대표님의 무료 온라인 공개 방송 들어오셔서 정답 남겨주시면 커피 교환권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코너 도전 상한가로 돌아오겠습니다.